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워지는 펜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많이들 아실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난번 문구점 영상에서 프릭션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잠깐 사족이지만 제가 이제 특정 펜의 시리즈를 통으로 소개할 때 첫 펜이 이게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. 당연히 제트스트림을 소개하게 될 줄 알았거든요. 아무튼 프릭션은 이제 하이테크로 유명한 파이로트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일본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요. 저는 당연히 제트스트림이 인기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프릭션이 인기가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. 편의점마다 제품이 여러 종류가 구비되어 있고 문구점에 가면 이렇게나 크게 프릭션 전용 코너가 마련되어 있더라고요. 아무튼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보신 것처럼 지워지는 펜이라는 건데요. 원리는 제품 뒷부분에 있는 고무를 문지르면 마찰열 때문에 이게 잉크가 지워지는 거예요. 이 잉크는 60도 이상에서 지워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영하 10도 전후에 다시 나타나고요. 아무튼 이 특징 때문에 광고에서나 회사 홈페이지에 보면은 계약서나 시험 답안, 주요 증명서를 작성하지 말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약간 인터넷에서 본 카더라인데 프릭션으로 시험 답안을 작성했는데 교수님이 채점하다가 잠시 그 위에 커피잔을 올려놨는데 답이 지워졌다는 얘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 제품이 엄청 인기가 많아서 다양한 베리에이션들이 나왔는데요. 사인펜, 형광펜, 그리고 스탬프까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품 뒤에만 달려있던 지우개를 아예 크게 만들어서 출시하기도 했고요. 이 제품은 매우 인기 있는 제품이긴 하지만 호불호가 꽤 갈리는 제품인데요. 그건 아마 이 잉크가 수성이고 잉크 특성이 좀 묽다는 점이에요. 이게 심이 굵어질수록 좀 더 극명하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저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이렇게 소개하게 될 줄은 몰랐다고 말한 거였고요. 아무튼 우리나라에서도 대형 문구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구입을 해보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지워지는 펜, 지워지는 사인펜, 지워지는 형광펜 그런 프릭션 시리즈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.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